친구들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우리의 설교하기 전에 늘 항상 하는 인사 다들 기억나시죠? 네, 다 같이 한번 인사하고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샬롬! 네, 아멘. 네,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특별히 말씀을 나누기 전에 지난주 설교 끝에 함께 나누었던 말씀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인데요. 그 너무나도 중요하고 유명한 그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늘 읽는 쉬운 성경이 아니라 개역개정 성경 버전으로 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고 오늘 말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화면을 보시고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는 거예요. 자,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품으면서 믿음과 신앙이 올바르게 잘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로 우리 이 뒤에 파란 글씨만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오늘의 설교 제목, 오늘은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우리 본문 말씀을 함께 읽어야겠죠. 오늘 본문 말씀은요, 요한복음 5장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준비된 친구들은 오늘도 준비한 성경책을 펴고 요한복음 5장 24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죽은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올 것인데 그때가 바로 지금이다. 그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살 것이다.
아버지 속에 생명이 있는 것처럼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다. 또한 아들이 곧 인자이기 때문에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심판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다. 이 말을 한다고 놀라지 마라. 무덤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올 것이다. 선한 일을 한 사람들은 생명을 얻기 위해 부활할 것이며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은 심판을 받기 위해 부활할 것이다. 아멘. 친구들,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않나요? 아, 맞아요. 바로 이 소리는요, 구급차나 소방차나 구급차가 지나갈 때 들리는 소리입니다. 그쵸? 이 소방차나 구급차가 이러한 사이렌 소리를 내며 어딘가로 급하게 달려갈 때는 어딘가에 불이 났거나 또는 급한 환자가 발생했다라는 소리인데요. 이처럼 소방차는 불이 난 곳에 달려가 불을 꺼서 생명을 구하고, 구급차는 위험한 환자에게 달려가서 환자를 옮겨서 사람의 생명을 구하게 됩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들은 삐용 삐용 이 사이렌 소리의 공통점은요, 바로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소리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친구들, 혹시 그거 알고 있나요? 바로 우리가 매주 읽는 이 성경, 우리가 매주 읽는 이 성경에도 사람을 살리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 소리는요, 바로 예수님이 오셨다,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소리인데요. 하나님은 이 땅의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려고, 어떤 걸 주려고요? 생명을 주려고 예수님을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요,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복음 5장의 말씀을 위로 쭉 올라가서 읽게 되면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이라고 하는 곳에서 무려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는 아주 유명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말씀을 다 읽기에는 너무 긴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고민을 조금 했는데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함께 읽어야겠다는 마음에 준비를 했어요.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조금 긴 말씀이지만 전도사님과 함께 다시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얼마 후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의 문 근처에 기둥 5개가 있는 연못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병약한 사람, 앞 못 보는 사람, 걷지 못하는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 등 많은 병자들이 누워 있었습니다. 거기에 38년 동안 병을 앓아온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남자가 누워 있는 것을 보시고 그가 아주 오랫동안 병을 앓아온 사람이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낫기를 원하시오? 병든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선생님, 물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제가 연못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물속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다른 사람이 저보다 앞서서 물속으로 들어가곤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서 당신의 침상을 들고 걸어가시오. 그 즉시 그 남자는 병이 나았습니다. 그는 그의 침상을 들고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아멘. 네, 우리가 지금 읽은 바로 이 말씀에서도 나와 있듯이 예수님은 안식일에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심으로 생명을 살려주셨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예수님을 미워했던 많은 유대인들은요, 이 아픈 사람이 나았다는 사실에는 크게 관심이 없었는지 그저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었다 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예수님을 더욱더 괴롭히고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은 매우 너무나도 중요한 날이었어요. 매우 중요하고 거룩한 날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조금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 안식일 날에는 그 어떠한 일도 하면 안 됐습니다. 한 가지 예로 전도사님이 몇 년 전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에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나라의 호텔에서 머물렀는데 호텔에 엘리베이터가 두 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두 대가. 그래서 왜 그런가 싶어서 봤더니 그 엘리베이터 두 개 중 하나는 안식일에 유대인들이 타는 유대인 전용 엘리베이터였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에 그 어떠한 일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심지어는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것조차 하지 않아서 그 엘리베이터는 안식일이 되면 자동으로 매 층마다 한 층 한 층 한 층 자동으로 다 멈춰서는 엘리베이터였던 것이에요. 이처럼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아직까지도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거룩하게 여기면서 지키는데 오늘 말씀 속에 예수님은 그 거룩한 안식일에 어떻게 하셨나요? 네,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찾아가서 막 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말씀 요한복음 5장 10절 그리고 16절과 17절 말씀 전도사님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병이 나은 그 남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안식일이요. 안식일에 당신이 침상을 들고 가는 것은 율법을 어기는 일이요. 이어서 16절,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항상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네, 유대인들은 이 일로 인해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예수님을 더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감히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다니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하다는 것인가? 이건 신성 모독이야. 저 건방진 예수를 죽여야겠었어.
네, 사랑하는 친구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들을 자신의 눈앞에서 직접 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생명을 살리러 오신 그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그뿐 아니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도 맞이하지도 않았어요. 자신들이 정해놓은 종교의 틀로 인해, 자신들이 정해놓은 율법으로 인해 정작 인간의 몸으로 오신 그 하나님을, 생명을 살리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미워하고 저주하고 핍박하기까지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결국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주시려는 그 복을, 그 생명을 얻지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친구들, 오늘 우리는요, 굉장히 많은 말씀들을 읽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많은 말씀들을 읽었지만 그 말씀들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사실 단 한 가지였습니다. 전도사님을 따라해볼까요? 바로 믿음! 믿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보낸 하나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은 믿음. 그로 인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믿음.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그 즉시 자신의 침상을 들고 일어난 38년 된 병자의 믿음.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이 믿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였죠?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맞습니다. 믿는 사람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우리 친구들이 아무거나 막 믿으면 안 되고, 우리를 사랑하사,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의 생명을 살리러 오신 예수님의 오심을, 그 진리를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할까요? 우리 예쁘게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진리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우리가 무엇을 믿고 살아가야 하는지 깨달아 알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이 참인지 무엇이 진리인지 점점 더 구별하기 어려워지는 이 시대 가운데 더욱더 말씀을 의지하여 참된 복음과 참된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세요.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의 생명을 살리러 오신 예수님의 오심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세요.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